안녕하세요. 네, 강성훈 원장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아니, 원장님, 저희 아까 말씀드렸던 인서트 따고 있는데 환자분한테는 미리 말씀드렸거든요. 진료하고 계신 모습 잠깐 예, 촬영을 좀.
예, 알겠습니다. 예. 뭐 탈모 관련해서 뭐 모발이 빠진다든지 뭐 약해진다든지 뭐 그런 증상이 있으세요?
좀 많이 빠지긴 하는데 제가 솔직히 그것 때문에 온 게 아니라 이것까지 말씀, 고민을 좀 말씀드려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예. 그래도 어렵게 오셨으니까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제가 되게 결혼을 좀 준비하고 있거든요.
아유, 축하드립니다.
근데 근데 뭐, 뭐, 네, 머리 모발이 문제가 아니라 제 여자친구, 그러니까 예비 신부의 좀 잠자리 판타지가 이런 가슴털, 겨드랑이 털, 팔털 이런 것들을 원하는데 제가 여기 보면은 몇 가닥 몇 가닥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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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근데 이게 좀 급해서 이게 인터넷에서 막 찾아보니까 가슴털 이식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여자친구도 막 찾아보고 결혼하는데 요거 하나만 좀 해줄 수 있느냐 이렇게 얘기가 나와서 이렇게 좀 이게 다른 건 상관없대요.
예.
다른 건 뭐 다른 건 상관없는데 이게 항상 잠자리를 가질 때마다 그게 조금 좀 부족하다, 좀 아쉬웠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결혼 생활이 유지가 안 되면 어떡하냐, 뭐 이런 걱정을 계속 하다가 좀 어렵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자친구가. 그래서 제가 오늘 그래서 월찬에 상담 받으러.
사실 뭐 흔한 경우는 아니죠. 흔한 경우는 아닌데 제가 뭐 실제 임상적으로 가슴털 이식을 해서 그 환자분을 뭐, 어, 이렇게 치료해드린 그런 경험이 솔직히 저도 없어요.
네, 그런 그런 건 아니고. 근데 가능은 한 건가요?
어, 가능해요.
가능은 해.
제가 제 머리카락 가지고 팔이나 다리나 이런 데다가 이식을 해봤을 때도 생착이 되는 거를 다 이렇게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아, 근데 제가 머리가 좀 직모거든요. 근데 여자친구는 조금 곱슬곱슬해가지고 이렇게 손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움켜쥘 수 있는 걸.
그러니까 그게 한, 어, 한 일, 이 년은 걸릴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 무슨 얘기냐면은 음모나 겨드랑이 털이 있으면은 그게 대부분 다 이렇게 용수철처럼 꼬부라져 있잖아요.
아, 네네네네. 음. 아, 네네네.
모발이 직모라기보다는 물리적으로 속옷에 의해서 눌려 있고 압박 때문에 똑바로 자라지 못하고 구부러진 거니까 가슴털, 가슴털도 마찬가지예요.
네네. 아, 네. 아, 그,
뒷머리를 뽑아가지고 옮겨 심으면은 처음에 한 일 년 정도는 자연스럽지 않고 좀 이렇게 예, 뻣뻣한 그런 모양이겠지만 그게 이제
네. 좀 길게. 아, 네. 파마를 해도.
파마, 뭐 어쨌든 그것도 이론적으로는 가능하겠죠.
아, 가능은 해요. 아,
일단은 그거보다는 이게 뽑아서 옮겨 심었을 때 우리 몸 중에서 이 가슴도 꽤 땀이 많이 나는 부위고, 예.
네네. 네네네. 어, 많이 나요.
그 다음에 이게 모발이식 수술 같은 경우는 보통 이마나 정수리 수술하면은 회복 과정이 이 순탄하게 잘 될 수 있는 이유가 우리가 모자를 쓰거나 가발을 착용하시는 그런 예외적인 경우를 제외하면 이 이십사 시간 오픈돼 있기 때문에 통풍 환기가 잘 되니까 이게 회복이 순탄하게 잘 되는 거예요.
네네. 음, 네네.
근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무슨 어디 아프리카 부족도 아니고 가슴에다 이식을 하고 그거를 직장도 가야 되고 그러는데 뭐 상의를 탈의하고 있을 수도 없는 거고,
네네. 그럼 제, 제가 아는 지인 중에 완전, 완전 극성 곱슬이 있는데 그 친구 모발을 제가 이식을 해도
그것도 이론적으로는 가능해요.
이론적으로.
예, 그러니까 뭐 우리가 보통 이식 그러면은 뭐 우리 잘 알고 있는 거 무슨 뭐 콩팥 이식을 한다, 아니면 무슨 뭐 안구 이식을 한다.
아, 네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몸의 조직이 내 몸에 들어오면은 밀어내는 거부 반응이 생겨요.
아,
그거를 이제 에, 에, 없애기 위해서 우리가 면역 억제제라는 일종의 에, 자연적인 면역 체계를 무너뜨리는 그런 치료제를 써서 콩팥을 이식하거나 안구 이식을 하는 거거든요.
음, 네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그 곱슬머리 친구, 그 친구가 정말 중마고우고 정말 베프야.
네, 중마고예요. 네, 이게 부탁은 해놨어요.
어, 정말 내 뭐 콩팥이라도 하나 줄 정도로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그 정도는. 모, 모, 네, 모발 정도는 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내 털은 줄 수 있다.
이게, 이게 주기적으로 극성 곱슬이어가지고 주기적으로 삭발을 하거든요, 제 친구는.
그래도 그 대단한 친구네. 그러니까.
어차피 삭발해서 날아갈 털 그냥 네 가슴에다가 심어주는 뭐 문제도 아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근데, 근데 제가 여기서 환자분들 상담을 해보면은 그 사실 부모 자식 간에도 그 머리카락을 준다라는 게 쉽지는 않은 건데.
아, 제 친구랑은 좀 끈끈해요.
아.
네, 네, 끈끈해서 그런 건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하여튼, 하여튼간.
일단 가능은 하다는 거죠.
그러면은 문제는 아까 제가 얘기했던 그 면역 억제제.
네네.
평생.
아,
그러면은 쉽게 말하면은 감기 걸려가지고 한 이 주면 날 사람이 그 친구 머리카락을 이식받아가지고 면역 억제제를 먹게 되면은 감기가 안 나서 폐렴이 되거나 폐렴이 악화돼서 어?
아, 그, 그건 좀, 예, 그건 좀 고민을 해봐야 되겠네요.
호흡곤란이 오거나 이런 그 위험한 상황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모발 이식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쉽게 말하면은 목숨을 걸고 치료를 하는 그런 거는 좀 상식적으로 맞지 않으니까 이론상으로 가능하지만 저희가 실제에서는 하지 않는 거죠.
예, 예. 아, 그런 건 좀 네네네. 비용이 아, 어느 정도 생각해요?
글쎄요, 예를 들면 정말 그 서양 남자 배우들처럼 무성하게 되려고 그러면은,
엘비스 프레슬리.
어, 그런 그 정도 되려고 그러면은 아마 어, 웬만한 경차 한 대 값은 드려야 될 거예요. 근데 동양 사람은 그렇게 하게 되면 오히려 혐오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으니까,
근데 그 뭐, 어, 어차피 제가 뭐 옷 벗은 거는 제 뭐 신부나 아니면 뭐 가족들밖에 안 보는데.
그러니까 이제 조금 그 신부 되실 분이 생각하는 어떤 그, 그 로망을 깨지 않을 정도, 그런 정도면은
아, 근데 이걸 너무 원해서.
일단 제가 봐서는 요거를 이제 우리가 뽑아가지고 수술을 해야 되니까 지금 뒷머리 상태 굉장히 좋으세요. 보면은
그럼 뒷머리가 빼면 여기가 비나요?
비어요. 그러니까 이제 눈에 예, 띄거나 보기 흉해지거나 이제 그런 거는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수술할 수 있는 거죠.
음.
그래서
그러니까 제가 원하는 양이 워낙 많으니까.
실제 이게 이론적으로 가능하지만 저희가 뭐, 어, 그 이식을 해서 환자분을 이렇게 일, 이 년씩 경과를 보고 뭐 이런 경우가 쉽지 않고, 그래서 저도 사실은 이제 정확한 거는 한번 어, 학회에 좀 문의도 해보고 또 필요, 필요하면은 아니 그러니까 뭐 저보다 경험 있는 그런 이제 그 모발 이식 의사가 있으면은 그 정보를 공유해서 어, 수술을 해드리는 게, 아니 물론 제가 하죠.
아, 뭐 문의할 필요 뭐. 아닙니다. 저는 원장님을 믿습니다.
제가 하지만 그게 이제 환자분한테는 조금이라도 더 좋은 결과를 이제 이끌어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식으로도 제가 최대한 어, 자료는 찾아볼 거예요.
네네.
예, 자료는 찾아보고, 예.
네, 저는 저는 원장님 믿습니다. 결혼하고 싶거든요. 근데 여자친구가 다 필요 없, 집도 필요 없고 차도 필요 없고, 그러니까 직장 그리고 요거 하나. 그러니까 어차피 제가 직장은 계속 다니는 곳이 있으니까. 아, 네.
그 정도로
아, 제가 정말 하고 싶어요.
신부 되실 분이, 음,
네네. 그러니까 여자친구도 제가 십사 년을 만났어요. 십사 년 동안 숨기고 있다가 지- 결혼한다고 하니까 이제서야 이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도 그 마음을 이제 충분히 이해하니까 이렇게 상담도 받으러 온 거고, 솔직히 뒤에 뭐 구멍 뚫리고 그냥 삭발하고 다녀도 상관은 없거든요.
음,
가능만 하다면. 그리고 뭐 돈이야 뭐 그 뭐 집 그냥 월세로 살고 그냥 그거 집 구할 돈으로 이렇게 하면 되니까 가능만 하다면은 저는 솔직히 이게 좀 희망이 있습니다. 일단.
아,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이제 그 절실하신 부분이기 때문에 저도 어쨌든 어, 최대한 그 가능하면 이제 도와드리고 싶은데, 아까 이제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믿겠습니다. <clears throat> 믿습니다.
그래요.
네, 전, 전 원장님 하나도 다 할게요. 믿습니다. 오늘 심고 오는 줄 알아요.
예, 이 병원에 이제 오신 게 이제 어떤 나름대로 이제 믿음을 갖고 오신 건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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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네. 아, 믿습니다. 저는 진짜로 주님보다 더 믿습니다.
정말로.
일단은 저희가 최대한 빨리 스케줄을 확인해서 그 원하시는 그런 이제 수술 받고 좋은 결과가 나오실 수 있도록 저희가 최대한 예, 그렇게 진행을 해드릴게요.
네. 네네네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정말로 죄송한 말씀이 있는데 <clears throat>
예. 어떤
제, 제가 사실 유튜브 채널 제가 담당자입니다. 죄송합니다. 오늘 이렇게 뭐 유튜브 한, 하니까 조금 재밌게 몰카 한번 해보자 그래가지고 네, 저희 촬영 감독님만 먼저 올려보내고 제가 저번 주에 예약 잡아가지고 오늘 온 거거든요.
아유, 어쩐지 좀 물론 충분히 가능한 얘기인데 뭐 전화상으로 문의하시는 분들은 있어요.
아, 네. 네.
근데 실제 병원에 오셔가지고 이식 상담까지 하시는 분들이 실제는
아, 저는 안 할래요. 저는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얘기 들었는데, 아, 솔직히 못할 것 같아요. 결혼이고 뭐고 나는 못할 것 같아요. 아, 너무, 너무 죄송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아,
아니에요. 예. 사실 이제 좀 의사들은 이렇게 이론상으로 가능한데 실제 안 해본 거에 대해서 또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 예, 그런 좀 호기심도 사실은 있어요.
아,
뭐, 예, 예, 뭐,
저는 도전 안 하겠습니다.
근데 궁금한 게 그 문양까지도 막 결정 지을 수 있나요?
그건 뭐 디자인 하면은, 예.
아, 와, 진짜. 제가 원래 그런 사, 이렇게 사전에 저희끼리 그 아이디어 짤 때 하트 모양으로 만들어 달라고 우겨보자 막 그런 얘기도 했었거든요.
예.
어. <clears throat> 아무튼 오늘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좀 이따 또 오후에 있는 촬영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사랑합니다.